이 두 가지 여름 가방으로 이 디자인 추천드릴게요. 너무 귀엽잖아요? 기스도 좀 덜 가고 해서 얘는 제가 평생 들 백으로 크게 유행도 타지 않는 것 같고 좀 소장 가치가 있는 백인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진짜 찐으로 자주 들고 오래오래 사용하고 있는 진짜 잘 샀다 싶은 가방들만 모아 모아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샤넬 진주 미니백이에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제가 가장 최근에 드린 백인데 제가 어떤 쇼핑몰 코디컷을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계속 아른아른거리고 꿈에까지 나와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 생일 때 드린 백인데 이게 시즌백이라 좀 어렵게 구했어요. 진짜 미니 사이즈기는 해요. 근데 제가 미니백을 진짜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쿠션, 립스틱, 차키 이렇게 세 가지만 들어가면 좀 만족을 하는 편인데 얘는 기본 사이즈 쿠션을 넣으니까 쿠션이랑 립만 들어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미니 사이즈 쿠션을 넣으면 쿠션이랑 차키, 립 이렇게 세 가지 다 들어가가지고 자주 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주 때문에 좀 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래도 기본 플랫백 디자인이고 미니 사이즈라서 크게 튀지는 않는 것 같아서 5년 이상은 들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램스킨이었으면 안 샀을 것 같은데 얘는 고트 가죽이라서 램보다는 더 튼튼하고 기스도 좀 덜 가고 해서 저는 이 디자인 추천드릴게요. 체인 중간에 shortener를 달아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매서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발렌시아가. 얘는 그냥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막 들려고 구매를 했던 건데 얘는 심플한 디자인이라서 크게 유행도 타지 않는 것 같고 되게 여기저기 진짜 잘 어울리고 기스에도 되게 강해가지고 진짜 막 들기 너무 좋아요. 가격대도 엄청 비싸거나 하진 않아가지고 이렇게 입문백으로도 좋을 것 같고 작은 데 비해서 엄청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끈 길이 조절이 되게 다양하게 되는 편이어서 엄청 짧게도 가능하고 길게도 크로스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 있으신 엄마들 등원 룩에도 진짜 찰떡일 것 같아가지고 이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샤넬 뉴미니 탑핸들이에요. 얘는 제가 칸카스 백화점에 갔다가 실물 보고 너무 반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됐는데 저는 램스킨이 되게 올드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는 미니 사이즈여서 그런지 생각보다 올드하거나 그러지 않더라고요. 그때 이게 프리미엄가를 얹어가지고 700만 원 후반대에 구매를 했었는데 이게 지금 매장가 자체가 올라서 매장가에서 790만 원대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진짜 가격이 무섭게 오르는 것 같아요. 얘는 제가 평생 들 백으로 구매를 한 거고 작은데도 필요한 거는 다 들어가는 사이즈여가지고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리고 생각보다 캐주얼해도 괜찮고 포멀한 룩에는 당연히 잘 어울리고 기본 클래식 백보다는 좀 덜 흔하고 그래서 탑핸들 디자인을 추천드려요. 아무래도 클래식 미디움 백 같은 경우에는 결혼식장 가면 너무 흔하게 볼 수 있기도 하고 좀 덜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저는 가능하면 top handle의 캐비어 디자인을 추천드릴게요. 램스킨은 진짜 가지고 다니면 엄청 신경을 많이 써야 돼가지고 기스가 되게 쉽게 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top handle의 캐비어 디자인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클로에 미니 C백입니다. 얘도 진짜 주구장창 잘 들고 다녔는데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고 캐주얼에도 포멀 룩에도 진짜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죽도 되게 튼튼하고 너무 흔하지는 않아가지고 얘도 진짜 제가 애정하는 백입니다. 이것도 가격대가 너무 부담스럽지는 않아가지고 입문백으로 또 데일리백으로도 완전 강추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마지셔우드 펌프 핸들백이에요. 얘는 디자인이 되게 특이해가지고 좀 소장 가치가 있는 백인 것 같아요. 이거 들고 나가면 사람들이 좀 어디 거냐고 물어보는 경우도 많았고 아무래도 핸들이 좀 특이하고 독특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은데 얘는 되게 feminine한 원피스나 그런 룩들에 되게 잘 어울려요. 가격대가 한 20만 원 후반대였던 것 같은데 사실 막 명품처럼 엄청 고급진 느낌은 아니에요. 하지만 얘도 들어갈 거는 다 들어가고 예뻐서 평생 소장템으로 잘 들고 있는 그런 백입니다. 다음은 자라 백이에요. 요거 제가 은근히 되게 애정하는 백인데 엄마랑 친구들이 되게 쓰레기통 같다고 갖다 버리라고 했었거든요. 저는 이게 그렇게 귀엽고 핸들 부분이 실버여가지고 저는 이게 되게 시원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여름 나라 갈 때 되게 그런 여름 룩에 찰떡이고 유럽 가서도 되게 잘 들었었는데 의외로 여기저기 되게 잘 어울려가지고 평생 소장템으로 들고 있는 백입니다. 이거 저만 귀여워요? 일곱 번째, 언타이디 lamour bag입니다. 이거는 제가 밝은 컬러 에코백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찾아보다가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아이보리 컬러에 그린색으로 레터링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 크기가 딱 적당해가지고 뭐 이것저것 넣기에 딱 알맞은 크기이고 이쪽에 포켓이 하나 돼 있어요. 그 에코백 중에 보면은 이렇게 딱 면만 두 장 붙여놓은 디자인들도 되게 많은데 이제 그런 디자인들은 물건 넣기에 되게 불안정하고 그런데 이렇게 밑판이 따로 봉제가 돼 있어가지고 물건도 되게 안정적으로 들어가서 좋아요. 근데 이게 많이 빳빳하지는 않아가지고 이렇게 택배 박스를 잘라가지고 밑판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넣어서 사용을 하면 되게 안정감 있고 물건도 잘 받쳐줘가지고 좋고 가방 모양도 잘 잡혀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이게 직장인분들도 슬랙스나 그런 깔끔한 룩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여기저기 이것도 잘 어울려서 에코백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 디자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이 쇼핑몰 제작백이에요. 업클로젯이라는 사이트에서 자체 제작한 백인데 콘스탄스 디자인이잖아요. 예전부터 되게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가격대가 너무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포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인스타 구경하다가 떠서 보게 됐는데 크림 컬러가 너무 예뻐가지고 나도 모르게 홀려서 결제해버린 그런 백입니다. 역시나 얘도 이렇게 이것저것 되게 여기저기 잘 어울리고 수납도 넉넉해가지고 되게 잘 들게 되는 백인 것 같아요. 가격대가 20만 원 좀 안 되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가격 대비 되게 만족스럽게 잘 들고 있는 백이라서 얘도 추천템에 넣어봤습니다. 다음은 자라 에코백이에요. 얘도 진짜 주구장창 많이 들고 다녔어요. 얘는 출근백으로, 일가방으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진짜 해져가지고 이제 버려야 되나 싶을 정도로 안쪽도 이제 다 뜯어져가지고 깔끔하게 여기저기 잘 어울리기도 하고 또 토트로, 또 숄더로도 가능해가지고 강추드리는 백입니다. 자라가 가끔 정말 백도 그렇고 신발도 그렇고 되게 잘 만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퀄리티를 많이 기대할 수는 없지만 정말 열일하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도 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다음은 이 미니 화이트 체인 백이에요. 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동대문에 뉴뉴라는 오프라인 쇼핑몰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갔다가 충동 구매한 미니백인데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요. 이게 진짜 싼데 너무너무 잘 들어져가지고 약간 의외로 인생템? 뉴뉴에 가면은 진짜 저렴하면서도 귀엽고 뽀득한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온라인보다 싼 제품들도 되게 많아요. 새벽까지 하는 쇼핑몰인데 중국인, 일본인들이 진짜 많고 이미 외국분들한테 핫플이더라고요. 이것도 거기서 19,000원에 구매를 했었는데 온라인에는 2, 3만 원대로 팔더라고요. 이게 작아도 쿠션이랑 립 하나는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가격대에 비해서 퀄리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서 또 여름 나라에 갈 때 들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얼핏 보면 샤넬이다. 지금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링크 걸어볼게요. 뉴뉴 가시면 백구템들도 진짜 많으니까 한번 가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젝시믹스 리사이클링백. 얘는 그냥 운동복 사다가 제가 별 생각 없이 구매를 했었거든요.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잘 들어져가지고 가지고 나왔는데 그냥 운동하러 갈 때도 이렇게 막 둘러매도 좋고 장 보러 갈 때도 되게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백입니다. 핸들이 짧게도 길게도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에코백보다 탄탄한 재질이어서 물건도 안정감 있게 들어가고 핸들의 레터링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또 들고 다니면 그 가방 뭐야? 좀 괜찮다. 좀 몇 번 들었던 그런 가방입니다. 그리고 에코백류 좋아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릴게요. 가격도 진짜 저렴해요. 3,000원, 4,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빅 사이즈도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모던하우스 리사이클링백. 이 두 가지 여름 가방으로 진짜 강추드릴게요. 이 두 가지는 가방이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하기는 한데 정말 부담 없이 피크닉 갈 때, 동네 장 볼 때 막 들기 좋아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두 가지 다 가격이 4,000원대예요. 미쳤죠? 이게 너무 저렴한데 너무 귀여워서 안 살 수 없잖아요. 얘는 탄탄하고 찢어지지 않는 리사이클링 소재로 되어 있는 그런 백입니다. 미니미니 해가지고 이제 간단한 장보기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이 컬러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 핸들 부분도 되게 탄탄하게 널찍하게 제작이 되어가지고 오래오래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이렇게 낑겨지는 정도로 어깨에 멜 수 있어서 살짝 아쉽기는 해요. 근데 요거 큰 사이즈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큰 사이즈는 어깨에 멜 수 있도록 나왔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얘는 라탄 느낌으로 여름에 꼭 있어야 되는 그런 백이잖아요. 여름나라 갈 때 원피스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고 크기도 적당해서 딱 좋고 레터링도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얘도 보이시면 무조건 사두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오래 사용하면 조금 일어날 것 같기는 한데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니까 저는 일단은 쟁여놨거든요. 이 두 가지 다 지금도 구매를 할 수 있으니까 모던하우스 들르시면 한 번씩 들어보시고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한 13가지 애정하는 가방을 소개를 해봤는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질문 있으면 남겨주셔도 좋고 또 앞으로도 좋은 아이템들 있으면 가지고 와볼게요. 안녕!